그림 분석. 색상 팔레트. 짙고 풍성한 녹색이 주된 색조를 이루며 배경의 어두운 녹색 톤과 대비를 이루는 밝은 흰색의 둥근 꽃들이 눈에 띕니다. 들꽃과 잔디 사이의 작은 노란색과 흰색 꽃들이 생동감을 더하며 전체적으로 자연의 생명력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텍스처. 풀잎과 잔디는 세밀하고 부드러운 붓터치로 표현되어 자연의 생동감과 조화로움을 느끼게 합니다. 배경의 어두운 녹색은 더 거칠고 두꺼운 질감으로 표현되어 초점을 중앙의 밝은 꽃과 풀에 집중시킵니다. 텍스처의 차이가 전경과 배경을 확실히 분리하며 깊이를 더합니다. 색감, 재료 분석. 유화 특유의 부드럽고 유려한 색감이 돋보이며 붓질의 방향성이 자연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유화 물감의 묵직한 채색과 투명한 레이어링이 배경의 깊이와 꽃들의 부드러움을 동시에 살려줍니다. 화가는 물감의 자연스러운 번짐과 텍스처를 활용해 들판의 풍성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작가 행위 분석. 화가는 세심한 관찰을 바탕으로 자연의 작은 디테일을 충실히 재현하려 노력했습니다. 특히 풀잎과 꽃잎의 선명한 표현은 자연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을 보여줍니다. 배경의 흐릿한 부분과 전경의 선명한 요소 간의 대비를 통해 관객의 시선을 꽃과 잔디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구도. 중앙에는 길게 뻗은 풀과 흰 꽃이 주된 초점을 이루며 배경의 어두운 녹색은 마치 자연의 무대처럼 꽃을 돋보이게 합니다. 하단부의 작은 들꽃들은 전경의 활력을 더하며 전체적으로 자연의 리듬감을 조성합니다. 안정적이면서도 유려한 수평 구도가 관찰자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유도합니다. 빛의 방향과 강도. 빛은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좌측 상단에서 스며들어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퍼져 있습니다. 강렬하지 않은 은은한 조명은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형성하며 꽃들의 입체감과 생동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시간대 및 계절. 녹음이 짙고 꽃들이 만발한 상태로 보아 초여름의 아침 또는 이른 오후를 묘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햇빛이 강렬하지 않고 부드럽게 퍼져 있어 햇살이 숲 너머에서 막 떠오른 시간대의 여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가의 의도와 감정. 이 그림은 자연의 고요함과 생동감을 동시에 담아내며 관객에게 잔잔한 위로와 감동을 전달하려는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짙고 풍부한 녹색 배경은 자연이 제공하는 쉼과 안식을 상징하며 밝은 흰 꽃들은 희망과 순수함을 표현합니다.
화가는 이 작품을 통해 자연의 세밀한 아름다움 속에서 인간이 느끼는 평온함과 연결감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흰 꽃들은 단순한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자연이 가진 치유의 힘을 암시합니다. 또한 배경과 전경 사이의 대비를 통해 자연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다양한 차원을 드러내려 했습니다. 이 작품은 관객에게 바쁜 삶 속에서 벗어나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을 제공하려는 화가의 철학을 반영합니다. 흰 꽃들처럼 조용히 피어나 살아가는 생명들의 조화는 단순함 속에서 진정한 평화와 아름다움을 찾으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감성적 스토리텔링. 이른 아침의 숲속, 부드러운 햇살이 풀잎 위에 내려앉습니다. 작은 들꽃들이 소리 없이 피어나고 바람은 풀 사이를 천천히 지나가며 속삭입니다. 흰 꽃들은 고개를 들어 햇살을 맞이하며 은은한 빛을 발산합니다. 이곳은 소리 없는 대화가 이루어지는 자연의 성역입니다. 어느 날 한 소녀가 숲길을 걷다 이 들판에 멈춰 섭니다. 그녀는 손으로 풀잎을 스치며 흰 꽃들 앞에 서서 조용히 미소 짓습니다. 그녀는 꽃이 아닌 자신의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작고 소박하지만 존재만으로도 빛나는 것들. 이 들판은 단순한 장소가 아닙니다. 여기에선 걱정이 사라지고 마음속 깊은 곳에 평온이 피어납니다. 꽃 한 송이마다 이야기가 담겨 있고 풀잎이 흔들릴 때마다 새로운 가능성이 속삭여집니다. 자연은 말없이 우리를 안아줍니다. 이 그림을 바라보는 동안 당신은 바로 이 들판의 일부가 됩니다. 당신도 꽃들처럼 존재만으로 충분합니다.